고구려의 여름은 숨막히게 뜨거웠다. 그러나 그 뜨거움 위로 한 나라를 뒤흔드는 냉기 같은 소식이 퍼져나가고 있었다. 수양제의 대군이 압록강을 건넜다. 100만에 달한다는 황제의 자랑이 실린 끝이 보이지 않는 병력. 땅이 흔들리고 하늘이 점점 어두워질 정도였다. 그러나 을지문덕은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눈을 가늘게 뜨고 적의 먼지를 바라보며 말했다. 저 거대한 몸짓 목줄 한번 끊어주면 스스로 쓰러질 짐승이지. 그 말처럼 전쟁은 처음부터 을지문덕의 장기가 되는 듯 했다. 수나라의 대군이 요동성을 포위했을 때 을지문덕은 이미 요동성 성주에게 훈령을 내리고 있었다. 시간을 벌고 내가 준비한 길로 그놈들을 끌어들이게. 요동성은 작은 성이 아니었지만 수나라 대군과 정면으로 부딪힐 수도 없는 상황. 그러나 고구려군은 기묘하게 버티며 적의 진격을 늦추고 수군의 식량과 보급이 생각보다 빠르게 달아가게 만들었다. 성 밖에서는 을지문덕이 소부대를 이끌고 밤마다 들이쳐서 수나라 병사들이 잠들 틈을 주지 않았다. 천막이 타올랐고 어둠 속에서 창이 번쩍이며 비명소리가 터졌다. 수나라 장수들은 분노와 불안에 휩싸였다. 저 귀신 같은 고구려 장수 대체 얼마나 사라지고 나타나는 거냐? 을지문덕은 싸우는 듯 싸우지 않는 듯 수나라군을 계속 흔들었다. 마치 거대한 물고기의 아가미를 찢어 숨을 불편하게 만드는 듯한 전술이었다. 수나라 대장군 우문술은 끝내 고구려군의 실체를 파악하지 못한 채 점점 깊은 지역으로 들어왔다. 을지문덕은 그를 바라보며 씁쓸히 웃었다. 넓은 땅에 발걸음을 많이 남길수록 너희는 죽음에 가까워진다. 고구려군은 작은 충돌을 반복하면서 수나라군을 산악지형으로 더 깊숙이 유도했다. 마침내 을지문덕은 개활지에서 우문술의 본대와 정면으로 충돌한다.
수나라군은 대군의 위세를 믿고 호각을 울려 밀집 진영으로 밀어붙였다. 땅이 흔들렸고 먼지가 별처럼 흩날렸다. 그러나 고구려군의 기병대는 순간적으로 갈라져 삼각 돌격 형태로 수군의 측면과 후방을 찢어놓았다. 고구려 장수의 함성이 하늘을 찢었다. 을지공이 보신다. 밀어붙여라. 우문술이 이를 악물며 외쳤다. 저놈들 잡아라. 한 놈도 놓치지 마라. 그러나 고구려군은 어느 순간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그들이 떠난 뒤에는 시체만, 그리고 진흙에 박힌 고구려의 짧은 기창 하나가 남았을 뿐이다. 수나라군은 지칠 대로 지쳤다. 굶주림, 피로, 계속된 기습. 그러나 우문술은 목표를 놓지 못한 채 계속 앞으로 나왔다. 그때였다. 그에게 전달된 한 장의 종이. 바람에 흔들리는 글씨. 신기군을 모아왔으나 공이 적고 여러 번 전투하였으나 이룬 바가 없네. 이쯤에서 만족함을 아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무리하게 나아가면 그 끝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을지문덕의 시였다. 우문술은 이를 악물었다. 조롱이냐? 감히 내게 황제의 군에 시를 보낸단 말인가? 그러나 그의 참모들은 이미 공포에 떨고 있었다. 장군, 저 글은 조롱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더 가면 안 됩니다. 병사들이 더는. 그러나 우문술은 끝내 돌아가지 않았다. 그것이 그의 패착이었고 을지문덕이 기다리던 바로 그 순간이었다. 수나라군은 끝내 후퇴를 결정했다. 하지만 그들의 발걸음은 이미 늦었다. 을지문덕은 살수 근처의 협곡을 바라보며 갑옷을 조여매었다. 이제 이 나라의 목숨을 건 마지막 한 번이다. 그는 밤새 병사들에게 명령했다. 강 상류에 거대한 댐 같은 물막이를 설치하라. 퇴각하는 수군을 양쪽 능선에서 따라붙되 절대 섣불리 내려가지 말아라. 신호가 떨어지는 순간 동시다발적으로 공격을 퍼부어라. 살수의 새벽은 차가웠다.
여름이 끝나가지만 그날의 공기는 겨울보다도 더 무서웠다. 드디어 수나라군이 도착했다. 수나라 병사들은 완전히 망가져 있었다. 가죽 갑옷은 비와 땀으로 늘어붙어 제 기능을 하지 못했고 신발은 진흙과 피로 굳어 발등에 붙어버렸다. 어떤 병사는 발굽에 치여 부서진 발가락을 천 조각으로 감싸고 끌고 다녔다. 그런 군사들이 강물에 발을 넣자마자 피범벅이 된 천이 강물에 번져나갔다. 병사들은 앉자마자 그대로 쓰러져 눕고 서로를 짐짝처럼 밀어내며 자리를 차지했다. 그 피로 물든 강물은 곧 더 깊은 붉음을 가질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을지문덕의 깃발이 번개처럼 흔들린 순간 상류에서 거대한 굉음이 들려왔다. 그것은 단순한 물이 흐르는 소리가 아니었다. 산이 무너지는 소리, 수백만 마리의 짐승이 동시에 울부짖는 소리, 그리고 죽음을 알려주는 북소리였다. 다음 순간 강물을 막던 거대한 통나무와 돌 구조물이 파열하며 흩어졌다. 물은 벽처럼 내려왔다. 정면에서 치고 들어오는 물줄기는 사람의 몸을 부드럽게 쓰다듬지 않았다. 그것은 살을 벗기고 뼈를 꺾고 폐로 물을 밀어넣는 죽음의 칼날이었다. 수나라 병사들이 비명을 질렀다. 살려줘, 으악, 으아! 물에 휩쓸린 병사 하나가 거대한 통나무에 얼굴이 들이받쳐 그대로 형체를 잃고 강바닥에 가라앉았다. 다른 병사는 갑옷이 물에 끌려가다 바위 틈에 끼었고 물살이 그의 허리를 잡아당겨 상반신과 하반신이 찢어져 버렸다. 강물은 그 찢어진 창자를 흐르는 물처럼 실어 나르고 있었다. 그 모든 지옥이 펼쳐지는 한가운데에서 능선 위 고구려 병사들이 일제히 움직였다. 을지문덕은 칼을 치켜들며 낮게 말했다. 지금이다. 이 부패한 대군, 오늘 이곳에서 뿌리째 잘라낸다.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고구려군의 창과 활이 쏟아지는 폭우처럼 내려왔다. 화살은 비처럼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깃덩이를 찾는 맹수의 송곳니처럼 내려꽂혔다. 물에 휩쓸려 중심을 잃은 수나라 병사들은 반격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쓰러졌다. 한 병사는 물에 얼굴이 처박힌 채 뒤통수에 화살을 맞고 강물 속으로 고꾸라졌고, 또 다른 병사는 무릎을 꿇은 채 가슴에 세 발의 화살이 박히며 들숨과 함께 피가 분수처럼 튀어올랐다. 물이 조금 잦아들자 을지문덕은 기병대를 아래로 밀어붙였다. 말발굽이 젖은 흙을 밟을 때마다 물과 피와 살점이 섞여 철컥하는 역한 소리가 났다. 고구려 기병들이 적진으로 파고드는 모습은 마치 피바다 위에 뛰어드는 검은 늑대 무리 같았다. 기병 하나가 돌진하며 수나라 장수의 목을 베었는데 칼이 뼈를 완전히 끊지 못해 머리가 거의 떨어지지 않은 채 흔들렸다. 그 장수의 눈은 아직 살아있는 듯 크게 떠 있었고 피는 뜨거운 김을 내며 뿜어져 나왔다. 말발굽은 이 시체들을 지지기며 앞으로 나아갔다. 살수는 이제 완전히 붉게 변했다. 가끔 튀어나오는 흰 거품이 있었다면 그것은 물거품이 아니라 폐에서 흘러나온 공기였다. 고구려 보병대가 뒤이어 적진으로 들어섰다. 칼싸움이 시작되자 강가에는 인간의 비명이 번개처럼 갈라졌다. 살려! 뒤로 물러서지 마라. 물에 빠진다. 아! 한 고구려 병사는 수나라 병사의 눈을 창끝으로 찌르고 그 병사의 비명을 듣지도 않은 채 그대로 옆으로 밀어버렸다. 창이 빠지자 푸른 젤리처럼 보이는 안구가 창끝에 걸려 흔들렸다. 다른 병사는 물에 반쯤 잠긴 적의 다리를 잘라 그 잘려나간 다리가 물 위에 떠다니게 만들었다. 강물은 이제 핏물, 살점, 옷조각, 부러진 무기, 잘린 손가락으로 가득했다. 그 모든 쓰레기가 소용돌이를 돌며 한 방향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수나라 병사들의 시체가 산처럼 쌓여 있었다. 우문술은 말을 잃은 채 그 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갑옷은 이미 물과 피로 무거워졌고 그의 수하들은 대부분 시체 더미에 묻혀 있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저건 전쟁이 아니다. 저건 학살이다. 그의 목소리에도 더 이상 기백은 없었다. 은빛 투구는 피에 덮여 있거나 아니면 이미 떠내려갔다. 을지문덕이 서서히 그에게로 다가왔다. 말발굽이 차가운 물 위에서 파문을 일으켰다. 을지문덕은 창끝을 우문술의 턱 아래에 가져다 대며 말없이 그를 내려다보았다. 우문술의 턱은 떨렸고 그의 입에서는 오직 짧은 숨만 뱉어졌다. 그러나 을지문덕은 그를 죽이지 않았다. 죽일 가치도 없었다. 그는 이미 완전히 부서진 껍데기였기 때문이었다. 전투가 끝났을 때 살수는 더 이상 강이 아니었다. 피의 늪. 물이 흐르지 못할 정도로 시체가 떠올라 막혀 있었고 부러진 창날들이 물 위에 비스듬히 떠 있었다. 말들의 시체는 이미 배가 부풀어 올랐으며 손가락이 잘린 채 서로 붙어 있는 시체들도 있었다. 고구려 병사들은 전장을 치우지 않았다. 그들은 죽은 자의 눈을 감겨주지도 않았다. 을지문덕은 그렇게 둔 채 조용히 말했다. 이것이 고구려를 건드린 자들의 끝이다. 그 말은 살수의 피바다 위에서 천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 저주처럼 남았다.